제발 나 좀 내비둬 제발. 아, 이 새끼가 나를 잡으니까 비켜. 잘못하면 어, 저거 탈걸. 저거 탈걸. 아! 야! 루이지 왜 죽었어? 개멍청이야. 갈아타. 아니, 갈아타는 거 안 돼. 아, 제발 제발. 오케이 오케이. 그냥 그냥 까불지 않고 님들아
아니 그냥 좋은가봐요. 저 분홍 녀석 루이지 도와주는 것 좀.
요것만 탈게요. 그냥
페리테일.
저 까불지 않고 요것만 타고 갑니다. 오, 오. 오.
와, 이게 이소무헌 토끼와 거북이인가 그거냐.
오늘의 기운 가만 있어도 준다는 간다.
아, 뭐 하려고 하지마. 오늘 컨셉 뭐 하려고 하다가 많이 죽는, 많이 지는 것 같아. 하스스톤도 그렇고 뭐 하려고 하지마 그냥. 슈마맨은 점프가 다잖아요. 근데 점프를 못하면 가야 돼요. 그렇지, 저렇게 죽어야 돼요. 얼! 얼!
저녁 일곱 시 하루 중 가장 핫한 시간대. 플러리님 일 위.
저 새끼들아! 점프가 다잖아요. 근데 점프를 못하면 가야 돼요.
아, 저렇게 못하는 애한테 진짜 저거 챙겨먹는 못하는 애한테 져야 돼?
평생 챙겨먹지 그냥.
플러리.
저렇게 챙겨먹는 쫄보한테 져야 되는 게 나 진짜 이 상황이 너무 안타까워요! 얼! 자꾸 내 타이밍에 꼬이게 나오는 것 같아 이게.
이 방에서는 노다리가 합주기가 좋.
저가 가는 큰 길엔 문이 없다.
이렇게 점프를 못해? 안 돼! 어, 살았다!
저가 가는 길은 노답인 것 같은데.
내가 가는 이 길이! 쫄보 녀석이랑 상대할 시간이 없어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들어갔죠? 올! 이연승. 서로서로 돕자고 얘기하기 전에 본인의 실력을 키우는 건 어떨까? 어, 맨날 남의 도움만 사- 받고 살래? 올! 안 무서워, 나는 개 잘해. 그렇지. 일 등이죠. 제발 망해라! 다 망해라! 제발! 파란색 새끼도 망해라! 아, 저렇게 개 못하는 애가 진짜.
왜 맨날 구독?
다음 판부터는 패배할 때마다 한 장 자동 찬스.
아, 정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 등 할 때 됐어, 이제.
오늘 목표는 팔백오십 점입니다. 실제로 한 말.
아직 목표, 뭐, 할 수 있어요?
구독권 찬스 걸렸으니 귀신같이 맵도 바뀌고 귀신같이 말도 못 잡는 처참한 패배될 예정. 블렁이님 오늘 생일이었나요? 나무위키 정보 수정하고 올게요.
아니, 아, 진짜 너. 아니, 이 새끼는 왜 튀어! 아!
플렁이 오늘 폼 미쳤네.
몸싸움 고수긴 해, 요즘.
속도 차이 나는 거 보세요. 보셨어요? 망해라! 나이스. 와, 무슨 바로 서로서로 도와요 픽하네. 매크로인가봐. 그냥 나 거의 싫어요 누르듯한 속도였어. 자기가 깃발 못 들어가니까 바로 서로서로 도와요 바로 찍어버리네. 강하게 키워야 돼. 사천 점대 초반이 조금 그 까부는 그런 게 있어요. S 이제 갓 찍었다고 그런 게 있거든요. 마치 다이아 일이랑 다이아 사랑 다르시, 다르듯이 클래스 차이가 좀 있어요. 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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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줄 알았다. 급하면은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맵일수록 천천히 가야 돼요. 저는 알았죠, 이미. 그 내용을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여유가 있을 수 있는 것이죠. 깡깡깡. 드르르르르. 요거를 기다려야 하느냐인데, 헐? 뭐 기다리죠. 버섯이 필요할 수도 있는 거니까.
실버 일 S 아니었나요?
살.
실버 일과 실버 사는 알죠?
오! 저 녀석 꿀 빠는 거 보게?
맵 바뀌는 중 크크크크.
못하면 점수 계속 떨어지는 겁니다.
근데 올해는 진짜 에스플 가능하긴 한가요?
편의점에서 풀피세트 하나 사고 빨대를 전부 집어가신 이유를 여쭤봐도 될까요?
오늘 가능하죠.
커피포리 입으로 빨아먹고 있으니 너무 슬프네요.
빌더 마리오 상태로 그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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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더 마리오 상태로 클리어.
고마워. 가자!
플러리님은 도대체 언제 스스로 꿀 빨았다고 말하는 게임을 하나요? 맨날 상... 두 자리, 헤이, 두 자리, 두 자리, 두 자리, 두 자리.
얼! 뭔지 몰라도 일로 가보자! 얼.